드디어 나왔습니다. 마담 고급 롱 자켓 사 종 세트. 자, 이거 나오기 어려운데 저희가 어렵게 구했고요. 가격도 어마무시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상품 번호는요 삼백칠십이 번이고요. 롱 자켓 기장이 팔십오 정도 뚝 떨어져서 길이감 너무나 좋고요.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도록 아주 멋지게 두툼한 원단으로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신상 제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삼백칠십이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요, 이게요 국내 제작이에요. 지금 보시면 주머니, 주머니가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 소매까지 저희가 원단 하나하나까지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보여드립니다. 안감도 보여드리고 안에도 어떤 느낌을 썼는지. 국내 제작이라서요. 사이즈는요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원하는 사이즈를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고요. 가격 낮추고 낮추고 낮춰서 밖에 사시면 십만 원대, 뭐 이십만 원대로 구매하는데 저희는 구만 구천팔백 원. 대한민국 대표 마담옷 전문 브랜드 골드퀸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국내 제작 신제품 또 가지고 왔습니다. 총 세 가지 하프 자켓이고요. 지금 영상을 통해서 세 가지 디자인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하나의 디자인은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자 부분 후드가 달려있는 그런 하프 자켓 신상품입니다. 국내 제작이고요. 사이즈는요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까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통해서 회전을 시켜가면서 전반적인 모습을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후드 부분부터 위에서 아래까지 자세하게 영상을 통해서 원단과 느낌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추천은 육십육부터 칠십칠, 팔십팔까지 있고요. 가격, 이런 거 하프 롱자켓 비싸요. 십만 원대 이상, 많게는 이십만 원까지 받는 것도 아마 있을 건데 저희는 가격을 어마무시 저렴하게 팔만 오천 원에 시원하게 맞췄습니다. 국내 제작이고요. 상품 번호는 삼백칠십오 번. 마음에 드시면 위에 있는 요 전화번호에다가 삼백칠십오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상품 저희가 지금 쭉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롱자켓 했고요. 하프 자켓 했고 이번에는 마이 길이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삼백칠십사 번, 오 번, 이번에는 삼백칠십육 번 장미 마이 겨울 자켓 저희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국내 제작이고요. 사이즈는 국내 제작이라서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모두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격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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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계속해서 저렴하게 드리고 있는 거 잘 아시죠? 이번에는 육만 구천팔백 원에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번호는 삼백칠십육 번이고요. 위에 있는 요 전화번호로 삼백칠십육 번만 보내주시면 주문이 아주 쉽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영상으로 소매부터 옷 안감까지 모두 확인하시고 연락주세요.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쭉 좋은 제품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팔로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상품 후드 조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고급 원단을 이용해 가지고 롱, 하프, 마이, 이번에는 조끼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번호는 삼백칠십칠 번이고요. 국내 제작입니다. 물빨래 세탁 가능하고요. 구김도 없고 마감 처리 좋은 국내 제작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이게 시중에 나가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골드퀸에서는요, 우리 회원들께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공급하고 있죠. 많이 주문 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세요. 가격은 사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